Hi! 오늘은 봄나들이 갈 거예요. 지금 저의 봄나들이, 저의 패션을 보여드릴게요. 꽃과 어울리는 여성스러움을 연출해줄 블라우스를 입었는데 살이 통통해가지고 좀 어울리지 않는 느낌. 아, 예쁘다. 우리 공주 예쁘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우리 공주는 핑크핑크한 원피스를 입었어요. 자, 하나, 둘, 셋. 짜잔. 예쁘대요. 랄랄라. 예쁘대요.
왜 로이한테 그러냐? 있지. 야.
자, 오늘 화장을 좀 교체해 보겠는데요. 입술이 너무 진한 것 같아요. 대학 졸업하고 친구가 제 생일 선물로 사준 거거든요. 거의 10년이 넘은 샤넬 립스틱인데 되게 기스 엄청나죠? 완전 레트로한 립스틱. 10년 넘은 립스틱 이거 사용해도 될까요? 저는 근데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주름이 더 많이 생겨지려나? 아, 벚꽃 완전.
작년에는 금방 떨어져서 못 봤던 것 같은데. 그치?
와, 진짜 엄청 많다. 벚꽃이 아주 대박인데? 이 벚꽃? 사람도 대박이고 사람도 많고 벚꽃도 많고. 제 스타일 가방을 찾았어요. 아, 저 가방만 찍고 싶은데. 와, 지금 벚꽃 진짜 장난 아니다. 근데 손잡고 가도 되지 않을까?
아, 안 돼. 여기 바닥 봐봐.
으악! 오.
넘어지면 대참사야. 여기가 동굴이란다, 로이야.
나 혼자 그릴게.
엄마 주세요, 엄마. 오늘의 맘마는 들기름에 무 볶아가지고 양송이 버섯과 밥을 이렇게 조린 거, 진밥이 된 거죠. 다시마 육수에 순두부, 애호박, 계란, 양파, 순두부찌개, 간이 없음. 시금치, 닭고기를 삶고 깨를 이렇게 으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조무린, 양파, 파프리카, 당근 볶아가지고 조린.
응? 응?
냠냠냠 이렇게 씹어야 돼. 짠! 오늘 제가 공유할 놀이 자료 빠방빵 빠방 채소 가게입니다. 너무 귀엽죠? 예뻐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따다다단딴 여기다 이제 채소를 넣어줄 거예요. 제가 오늘은 선유이를 찍을 거예요. 어떤 선유이를 찍을 거냐면 라라라라라라라 봄이 와요 사랑해요. 벚꽃 구경하러 갔었잖아요. 이 옷 입고 갔었는데 이번에는 그때 입었던 것은 치마, 흰색 치마 입었는데 이번에는 바지에다가 그 티를 입었습니다. 아, 세탁을 했더니 옷이 많이 좀 상한 느낌? 아쉽다. 배추, 당근, 무, 양파, 오이, 브로콜리, 파프리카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저기 뒷면에다가 이거 붙여줄게요. 짜자잔. 아주 만족합니다. 완전 딱이야, 딱. 엄청 예쁘죠? 아, 진짜 마음에 들어. 너무 이런 거 보고 제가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완성작을 보면 엄청 성취감이 높아요. 예쁘죠? 너무 좋아. 행복해. 그리고 이렇게 채소 가게를 통해서 아이들하고 놀이를 하는 거죠. 유아들 간에도 채소 가지고 장바구니 들고 라라라 오이 주세요, 오이. 무 주세요, 무. 따란, 이게 원본입니다. 이거 가지고 저는 이렇게 부엌에다가 딱 해놔서 보면서 만족을 느껴요. 힐링이 되는, 힐링하는 거죠. 딸 점심 주려고 생선을 굽고 있어요. 짜잔. 가져왔어요. 엄마 핸드폰 로이 맘만 먹게. 앉으자. 아휴, 어서 맘만 먹고 낮잠을 자야 돼가지고. 아! 로이야 너무 많아. 너무 크게 먹어. 너무 크게 먹으니까 꼭꼭 씹어 드셔요. 다 먹었어? 따란 여러분, 저 오늘 서울 가요. 뭐하러 가게요? 수상한 팟캐스트라고 제가 게스트로 갑니다. 아, 술이 너무 진한가? 제가 이 옷을 한 몇 년 동안 우려 먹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원피스 입고 룰루랄라, 이 운동화 신고 룰루랄라. 내 가방, 카메라랑 이어폰 담을 거. 날씨가 쌀쌀하니 밖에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하나 챙겨갑니다. 걸쳐갑니다, 걸쳐. 네, 안녕하세요. 아굥TV예요. 안녕하세요. 제 가방이 좀 무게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바꿨습니다. 짠! 이렇게 바꿔 입고 출발!
저희 동양고속은 고객 여러분을 편하게 모시기 위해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안전벨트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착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너무 낯설어요. 아, 전 브이로그 살짝, 아니, 얼굴 마이크 가리고 모자이크 가려가지고 네, 브이로그 좀 담아둘게요. 오늘 진행자이신 분.
네, 맞습니다.
네네.
네.
촬영하러 나왔는데 상당히 되게 낯설어요. 모르는 분이 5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 현장에서 과연
저거는 지금 루모 때문에 어떻게?
그리고 이 상태고 지금 아궁님하고 얘기하는 거 한번 해봐. 지금 얘기하는 느낌으로 찍어.
아, 지금도?
몸.
아, 그렇게 그러네.
실수할 것 같은데 걱정되네요.
셀카를 찍고 계시는군요, 아굥TV님.
아, 네, 네.
배우 그분 닮으셨어요. 그 누군지 아시죠?
네.
유선?
맞아요. 유선 이야기 많이 들어요.
그죠? 되게 많이 들으셔서 저도 가까이 보고 있잖아요. 부산 팟캐스트.
밥을 먹어야 되긴 하는데 시마스시 여기서 이걸 먹도록 하죠. 터미널 안에서 식사할 거예요. 맛있는 초밥을 먹어볼 거랍니다. 짠. 아, 너무 맛있어. 고생한 보람. 이제 집 앞에 왔는데요. 남편이 위험하다고 나 데리러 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아직 없어요. 나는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갔었는데 오빠 어디 있었어?
나 정문에 계속 있었잖아.
나 여기서 일어났어. 아, 진짜야.
거짓말하지 마. 나 정문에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우회전하고 잘 거짓말하고 있어.
나 여기서. 아야, 오빠. 그거 브이로그 보면 알아.